드디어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자, 4개월간의 다이어트를 마친 유승현 씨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아, 김비서. 근데 이번에는 여유롭게 차 마시고 수다만 떨다 오신 것 같은데 이거 무슨 일입니까?
네.
아니, 좀 너무 저는 보면서 긴장감이 너무 없지 않나.
회의예요, 회의예요.
어머머머.
아니, 뭐 너무 티타임만 가지고.
초심을 잃었어요.
아닙니다.
너무
승현 씨의 다이어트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김비서만의 맞춤형 플랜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네.
기대되나요?
또 승현 씨가 고도 비만이었잖아요. 100kg가 넘는 고도 비만이었는데 오늘 결과가 저는 진짜 궁금하기도 합니다, 지금.
아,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 과연 유승현 씨는 건강했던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을지. 여섯 번째 의뢰인 유승현 씨 나와주세요.
맞아. 예전에 저 모습이었죠.
맞아.
안녕하세요. 다시 건강한 모습을 되찾고 싶은 41살 유승현입니다. 아침에는 좀 정신을 깨야 되니까 초콜릿 음료 같은 거를 주로 먹는 것 같아요.
아이고, 뭐야.
떡? 떡? 먹지도 않은데 약간 입이 달아요, 지금.
달다, 달아. 시즌 1, 2 통틀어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오, 진짜요.
너무 몸 상하실 것 같아요.
갑자기 돌연사를 하거나 나쁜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도와주시기로 한 만큼 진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다이어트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이목구비는 뚜렷하셨어요.
근데 너무 귀여우셨잖아요.
맞아, 사랑스러우셨죠.
궁금하다.
궁금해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뭐야?
다리 라인이.
말랐어, 말랐어.
다리 라인 뭐야?
와,
뭐야? 어머나, 소녀가 돼서 돌아오셨네.
근데 진짜 작아지셨다.
쏘하셨네.
축소되셨어.
와. 아니, 라인이 달라졌는데?
아니, 이렇게. 우와.
어머.
대박이다.
김비서 믿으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확실히 모델은 모델이신 게 포즈 보셨죠?
포즈가.
포즈가 기가 막히십니다. 진짜.
그러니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와.
빠졌어, 빠졌어, 완전.
아니, 그리고 움직임 자체가 더 여성스러워지셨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진짜.
되게 러블리해지신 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조금 더 펑퍼짐한 옷으로 이렇게 가리셨다면 이렇게 라인 드러나는 옷
예.
맞아.
입으니까 확실히 더
그러니까.
아니, 허리 라인도
확 줄어든 게 보이세요.
예.
보시면 예전에는 막 거의 감추려고 했잖아요.
예.
이제 허리가 들어갔어요.
야.
네.
그러게요.